정렬 알고리즘 하면은 뭐 종류는 무수하게 많아요. 그냥 위키피디아 가서 보셔도 엄청나게 많을 건데, 그나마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 플러스 뭐 널리 사용하거나 언급되는 것들 정도 하면 여섯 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에 보여드린 여섯 가지 정도예요. 버블 정렬, 뭐 퀵 정렬, 선택, 병합, 삽입, 힙 정렬까지. 그럼 여기서 제가 앞에 그랬죠. 두 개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 하나는 반드시 언제든 작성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는 개념을 확실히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어떤 건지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요 버블 정렬이라는 거, 요거는 언제라도 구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컴퓨터 기준에서는 가장 쉬운 알고리즘이고요. 어, 단 가장 쉽다는 거는 보통 brute force일 테니까 주먹구구식 가장 느린 거기도 하, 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말이 되겠죠. 만약에 기술 면접에서 정렬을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버블 정렬도 구현을 못한다. 그러면은 그 잡은 그냥 잡, 직장은 못 잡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되게 단순하고 정말 언제라도 알아야 되는 거. 내가 이 코드를 작성을 안 해도 십 년 뒤에도 작성할 수 있어야 되는 정도로 쉬운 거예요. 요거는 컴퓨터한테 굉장히 명백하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 프로그래밍 안 배운 사람들이. 근데 한번 익히고 나면 정말 쉽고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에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선택 정렬인 것 같아요. 프로그래밍 안 배운 사람 보고 학생들 막 여러 명 있는데, 자, 키순으로 줄 세워보세요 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선택 정렬 아니면은 삽입 정렬 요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하긴 해요. 근데 이게 사람이 생각하기에도 쉽고 컴퓨터가 생각하기에도 쉽고 그런 거예요. 이 두 개가 가장 쉬운 거. 그러나 언제라도 구현할 수 있어야 하는 거는 버블 정렬이다. 그게 제가 두 개 알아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퀵 정렬이라는 건데, 요거는 당연히 면접 불러가서 구현할 수 있으면은 뭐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재귀적인 지식도 뽐내는 거고 내가 이 정도는 손으로 작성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주는 건데, 설사 못 작성하더라도 면접에서 이게 어떻게 도는지는 설명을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debug가 없이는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논외로 치더라도 개념 자체, 이게 어떻게 작성하고 어떤 식으로 구조를 잡아야 되는지 설명을 확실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어, 어떤 언어에서든 기본이 되는 정렬이라고 보면 맞습니다. 어떤 언어에서 그냥 빠른 정렬 알고리즘이 있다? 그러면 거의 퀵 정렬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정렬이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정렬이에요.
요 두 개, 병합정렬, heap 정렬은 병합은 되게 이해하기 쉽고 사실은 heap 정렬은 조금 이해하기 힘들긴 한데 병합보다는 그래도 이해하는 정도면 충분하고요. 이거를 무슨 면접에서 물어보거나 이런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얘네를 알아야 되면 좋은 점이 요 quick 정렬, 병합 정렬, heap 정렬 오른쪽에 있는 애들 다 빠른 정렬이고 얘는 다 주먹구구식 정렬이라고 보시면 맞아요. 왼쪽은 주먹구구식, 오른쪽은 더 빠른 거. 근데 병합 정렬, heap 정렬은 이론상으로 봤을 때 시간 복잡도 그 표기만 보고 봤을 때 얘는 quick 정렬보다 언제나 빠르거나 뭐 동일한 속도예요. 하지만 실무상으로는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주 드문 경우, 아주라고 하긴 그렇구나. 드물게 사용하는 정렬 알고리즘이고 얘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정렬 알고리즘이에요, 실무에는. 이건 좀 더 자세히 볼게요, 뒤에서.